자, 먼저 138번부터 가자. 자, 138번은 그냥 뭐야? 뭐 했던 거잖아, 그냥. 얘 그냥 그 부피 구하라 하면 원래 넓이는 y 3승이잖아. 이렇게 여기 이렇게 있는 거잖아, 지금. 이게 y, y. 근데 여기에서 x, x 하고 여기 y자 얘를 몇 개 빼? 3개 빼지. 그래서 얘는 얼마? 3x 제곱 y지. 근데 여기 가운데, 이 가운데는 뭐야? 3번 빠졌으니까 2번 더해주니까 플러스 2x 3승을 더해줘야지. 이렇게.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리고 나서 얘를 인수분해 해야 돼. 지금 얘를 인수분해 해라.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이런 문제는 뭐야? 어쨌든 더 이상 얘는 더 이상 정리가 안 돼. 그러면 어떻게 하냐? 조립제법 하는 거야. 조립제법. 그러니까 조립제법은 뭐냐면 지금 뭐냐? y에 대한 3차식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리고 x는 상수니까 y에다 뭘 집어넣었을 때 얘가 0이 나오는지 찾으면 돼. 뭐 집어넣으면 0이 나와? Y 대신에 뭘 집어넣으면 돼? X를 대입하면 x 3승 해서 0 나오지. 그래서 조립제법 하라고. 1. 다음에 2차항 계수 없으니까 하고 3x제곱 더하기 2x 3승 이렇게 된다. 그리고 나서 x로. 그러면 얘는 1이고 x, x, x제곱 마이너스 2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2x제곱이니까 0 되겠지. 그러면 얘는 어떻게 쓰면 돼? y 마이너스 x. 얘는 y의 2차항 계수, 얘는 y 1차항의 계수 xy. 얘는 상수항 2x제곱. 이걸 잘 알아둬야 돼. 이 인수분해하는 거. 그래서 얘 정리하니까 얼마야? 얘는 y 플러스 2x y 마이너스 x로 인수분해 되지. 그래서 어떻게 된 거야? y 마이너스 x 제곱에 y 플러스 2x 이렇게 끝났지. 알아둬야 돼. 이거 중요하다. 다음 153번 갈게. 지금 153번도 같은 형태야. 138번이랑 153번 같은 문제야. 지금 뭐야? 2x 3승 더하기 2y 플러스 5 x제곱 더하기 5y 플러스 3x 더하기 3y.
얘를 그 직육면체가 있어. 이렇게 직육면체가 있어. 이렇게. 이런 직육면체가 있는데 가로 세로 다 몰라. 근데 얘를 곱했더니 얘가 부피래. 그럼 얘는 지금 뭐야? 인수분해 해야지. 또 x에 대한 3차식. 그러면 어떤 x에다 뭘 집어넣어야지 얘가 0이 나오는지 찾으면 된다고. 근데 5y 있고 하니까 x에다가 뭘 집어넣어? 마이너스 y를 대입해. 여기. 그러면 아마 0 나올 거야. 그래서 얘 상수항 2 그리고 2y 더하기 5 다음에 5y 더하기 3 다음에 3y 그리고 나서 마이너스 y로 하면 된다. 그러면 2고 얘 하니까 마이너스 2y 그러면 얘 5가 되지. 그럼 마이너스 5y 여기 3 되지. 마이너스 3y 그러면 0 나와. 그러면 얘는 <clears throat> 지금 x에 대한 식을 했으니까 얘는 x 더하기 y 이렇게 될 거고 얘는 2x제곱 5x 플러스 3. 그러면 또 인수분해 되지. 1 다음에 3, 1 그리고 더하기 더하기. 그래서 얘 인수분해한 게 뭐야? x 더하기 y 2x 더하기 y 3 다음에 x 더하기 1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이거 지울게 이제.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 두 개에서 배운 건 뭐냐면 이런 것들을 인수분해 할 때는 조립제법, 꼭 조립제법은 꼭 상수만 들어가는 게 아니야. 그리고 그러면 얘가 가로 세로 높이, 어떤 게 가로 세로 높이일 거 아니야. 이게 x 더하기 y라고 하고 얘는 2x 더하기 3 내 맘대로 하는 거야 그냥. 그리고 얘는 x 더하기 1이라고 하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그 가장 큰 두 면의 넓이 합을 구하라 이거야. 그게 무슨 말이냐? 얘 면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 면 중에서 가장 큰 넓이가 뭐냐 이거야. 그러면 가장 큰 넓이가 될 수 있는 건 뭐야? 지금 x하고 y는 1보다 커. 그러면 1보다 크니까 얘 길이하고 얘 길이가 제일 클 거 아니야. 맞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가장 큰 면은 이 면이겠네? 예? 여기가 2x 더하기 3이니까. 근데 이 면이 몇 개 있어? 두 개 있지. 그래서 가장 큰 면의 넓이 합은 두 개씩, 두 개 있잖아. 2x 더하기 3과 x 더하기 1. 이게 몇 개 있어? 두 개 있으니까 내가 원하는 답은 얘겠지. 다음 154번 갑시다. 154번.
다음 두 다항식 인수분해 한 거다 이거야. 그러면 뭐야? 첫 번째 3x제곱 5xy 2y제곱 빼기 3y 빼기 12x 더하기 9. 그러면 먼저 x도 2차 y 먼저 정리하자. 3x제곱 이거 x로 정리하면 5y 마이너스 12x 그리고 얘 마이너스 묶어서 2y제곱 플러스 3y 빼기 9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지. 그러면 얘 인수분해 되지. 2, 1, 3, 3. 그리고 여기 빼기. 그래서 얘는 2y 마이너스 3이고 얘는 y 더하기 3으로 인수분해 돼. 근데 크로스 곱해서 얘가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에다 3하고 1 한 다음에 여기 빼기 더하기 하면 되겠네. 그러면 얘랑 곱할 거고 얘랑 곱했을 때 더하면 얘 나오는 거 맞지? 그러면 얘 정리한 게 뭐야 결국? x 더하기 2y 마이너스 3 그리고 3x 빼기 y 마이너스 이렇게 인수분해 되지. 그래서 여기에서 a 뭐야 이거? A가 뭐야? A는 관심 없고 어쨌든 가에 들어가는 건 얘네. 이게 가네. 이게 A고. 오케이? 됐지 여기까지. 네. 다음. 네. 이게 ABC가 밀렸나? 상관없지. 그래서 하나 끝났어 지금. 네. 답을 찾아도 몇 번에서 찾아야 돼? 1, 2, 3에서 찾으면 되겠지. 맞아? 다음 밑에 거 할게. 인수분해. 그 다음에 얘 9a제곱 4b제곱 54 a 3승 더하기 16b 3승 더하기 36 a제곱 b 그리고 24 ab 제곱. 네. 그러면 a도 3차 b도 3차네. 그래서 뭐 a로 내림차순 하자 먼저. A로. 그러면 54 a 3승 이거 여기 a제곱 있고 여기 a제곱 있으니까 얘 9로 묶어서 정리하면 4b 플러스 1a제곱 그리고 a가 여기 있지? A. 그러면 얘는 24 b제곱 a 그리고 나서 나머지 상수 쓰면 되겠지? b 3승 플러스 4b제곱 이렇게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됐지, 여기까지. 그러면 얘 공통, 얘 잠깐 얘 보면은 4b제곱을 묶으면, 4b제곱 묶으면 얼마? B 더하기 1 이렇게 나오네. 아, 4b 더하기 1 나오네. 이렇게. 그러면 얘가 공통인수가 나오지. 그리고 얘랑 잠깐 공통인수 묶어버리자. 이렇게. 됐습니까? 여기까지. 돼? 그러면 먼저 얘부터 할까? 얘 공통이 뭐냐? 공통이 야, 54하고 24, 얘는 6, 4고 얘는 6, 9지. 그러면 6으로 묶자, 얘를. 얘 6으로 묶으면 9, 6a로 묶어. 6a. 6a. 6a로 묶으면, 6a로 묶으면 얘는 9a 제곱이 될 거고, 다음에 6a로 하니까 4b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얘는 4b 제곱으로, 그리고 4b 플러스 1로 묶으면, 4b 플러스 1로 묶어버리면 이게 뭐야? 9a 제곱 플러스 4b 제곱 나오네. 그럼 공통인수 나왔지, 여기. 예. 그래서 얘 묶어버리니까 9a 제곱 더하기 4b 제곱, 다음에 6a 더하기 4b 플러스 1. 이게 나겠네. 됐나요, 여기까지? 그래서 답 3번 나오네. 다음 160번 가자. 160번. 얘 보면 <clears throat> 다음 조건 만족한다. AC 제곱 빼기 B 제곱 C, BC 제곱 ABC, 그리고 A 3승 플러스 AB 제곱은 0. 그럼 A는 몇 차? 3차. B는 2차. 맞냐? 맞지? B는 2차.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뭐 낮은 게 B네. B하고 C가 어쨌든 낮은 차수로 묶는 게 좋거든, 이거? 그냥 낮은 차수로 A제곱은 없냐, 여기? 없네. 그러면 정리하자. C로 내림차순 해볼까? 야, C로 내림차순 해보자. 여기 C제곱 C제곱 있잖아, 이렇게. C로. 그러면 얘는 A-B의 C제곱. 그리고 요거 CC 있지, 이렇게. 그러면 CC 있으니까 얘 그냥 쓸게. 그냥 AB 마이너스 B 제곱에 C 이렇게. 다음에 얘 묶어버리면 얼마냐? A 제곱 하니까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네. 0.
근데 여기 잠깐 b로 묶으면 여기 a-bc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a-a 공통이잖아. 그러면 a-b를 묶어버리면 얘는 c제곱 플러스 bc 빼기 a제곱 이렇게 되겠네. 뭐가 빠진 것 같은데? 나 잘했냐? 잠깐만. 뭔가 빠졌어. 여기까지 됐나? 잠깐만 확인 좀 할게. 뭐 빠졌는지. 이렇게 잠깐 할게. 여기에서 틀렸지? 예. 이렇게 미안. 요거 하면 요거 틀렸어. 요거는 뭐야? A가 공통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그럼 얘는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그래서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공통이니까 A 마이너스 B 앞으로 빼면 얘는 C제곱 그리고 플러스 BC 그리고 나서 여긴 빼기 A, A 더하기 B 이렇게 되겠지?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러면 얘는 어떻게? A 더하기 B고 여기 A고 마이너스 여기에 붙여버리고 여기 CC 하면 되겠네. 이런 식으로. 그러면 결국 AC는 없어지니까 BC 나왔지. 그래서 얘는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B 결국 C 플러스 A 플러스 B C 마이너스 A는 0 이렇게 됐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에서 찾은 거는 얘가 0이거나 얘는 0이 될 수 없지. 왜? ABC는 길이잖아. 삼각형. 그러면 얘가 0이지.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에서 이거 지워도 되지? 이제 여기에서 찾은 거는 지금 뭐 찾은 거야? 첫 번째는 뭐야? AB가 같거나 두 번째는 뭐야? AC가 같은 거지. 맞나요? 여기까지? 그리고 이제 나를 보는 거야. 나는 3A 플러스 2B는 5C야. 근데 AB가 같아. AB가 같다면, 먼저 AB가 같다면 얘는 5A는 5C가 돼. 결국 또 A하고 C가 같지. 그래서 이 조건을 쓰면 결국 야, A하고 B하고 C가 다 같구나 이렇게 나온다고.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그리고 만약에 AC하고 같아. AC. 그러면 AC가 같다면 3A 여기에서 얘도 해본 거야. 3A 플러스 2B 5A. 그러면 결국 2B는 2A가 돼서 또 AB가 같아.
그러면 결국 얘도 뭐야? ABC가 같다는 거야. 그러면 이제 나 조건에서 찾은 거는 결국 나 조건에 그냥 얘 하든 얘 하든 지금 뭐 한 거야? ABC가 같은 정삼각형이라는 거야 지금. 끝났지? 이제 나 조건은. 됐나요? 정삼각형이면 정삼각형은 이렇게 생겼지. 이게 한 변의 길이 A라고 하면 얘 높이는 뭐가 돼? 2분의 루트 3 A가 되고 얘 넓이는 어떻게 돼? 4분의 루트 3 A제곱이야. 정삼각형. 그래서 지금 뭐야? 정삼각형 넓이가 9루트 3이니까 9루트 3. 이게 9루트 3이라고. 그러면 얘 없어지니까 A제곱은 얼마? 36이니까 A는 6이 되겠지. 그러면 둘레는 결국 3A가 둘레니까 답은 얼마? 18. 이렇게 끝내면 되네. 답은 1번. 다음 161번 갑시다. 161번은 어쨌든 기역이라는 건 그냥 n4승 플러스 4n제곱 플러스 얼마? 16. 얘는 뭐야? 복이차식이지? 복이차식이니까 얘는 완전제곱식 and 합차꼴이니까 여기 뭐가 있어야 되느냐? 8n제곱 플러스 16 빼기 4n제곱 해주면 되지 이렇게. 그래서 얘네 여기 n4승이니까 n제곱 플러스 4의 제곱에 2n제곱 이렇게 된다. 그래서 한 번은 더해주고 한 번은 빼주면 되지. 이렇게. 그래서 결국에 뭐야? 얘를 인수로 갖고 있는 거 맞지? 그래서 기역 정답. 됐나요? 여기까지 기역은. 다음은 니은. 야, 니은은 어쨌든 디귿 먼저 할게. 디귿. 그냥 디귿. 디귿은 14를 그냥 뭐야? x라고 잡으면 x3승 더하기 7x제곱 더하기 7x 빼기 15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러면 1 대입하면 0 나오잖아. 그러면 조립제법 해. 이렇게. 그래 1로. 그러면 1, 1, 8, 8, 15, 15, 0. 그래서 얘는 x-1, x제곱 플러스 8x 더하기 15. 그래서 얘는 x 더하기 3이고 x 더하기 5지. 그래서 x에다 14를 집어넣으면 얘는 13이 되고 17이 되고 19가 되지. 이렇게. 그래서 소수 3개 맞지? 그래서 어쨌든 디귿 정답. 그리고 니은. 니은 보면 n 3승 5의 3승이지. 그러면 인수분해하면 n-5 n제곱 더하기 5n 더하기 25야. 근데 얘가 지금 뭐야? 소수야. 소수가 된다는 건 어떤 하나가 1이 되거나 얘가 1이 돼야지. 근데 n이 자연수니까 얘는 1이 나올 수가 없어. 결국. 그러면 n이 얼마야?
6이잖아. 그러면 6 집어넣어. 6 집어넣으면 1 맞지? 그래서 6 집어넣어. 여기 6 집어넣으면 36 더하기 30 더하기 25여서 얘는 얼마야? 91이야. 91은 소수가 아니야. 얘는 13 곱하기 7이잖아. 소수 아니야. 그래서 얘는 소수가 될 수 없는 거야. 아예. 그래서 얘는 틀린 거야. 그러니까 소수가 되는 자연수 n은 없어. 다음 162번. 네. 그래 대입해봐서 확인해야 돼 이건 원래. 다음 162번 보면 a제곱 마이너스 4b제곱 빼기 c제곱 하고 c제곱 그리고 a제곱 다음에 c제곱 빼기 a제곱 플러스 4b제곱. 예. 이거 그리고 나서 옳은 거 찾으래 그냥. 그러면 정리해야지 이거. 4b제곱 c제곱 c4승 a제곱 c제곱 빼기 a4승 그리고 플러스 4a제곱 b제곱. 그래서 얘 없어지네. 그래서 다 뭐 이쪽으로 다 넘기자 얘는. 얘 넘기면 a4승 빼기 c4승 4b제곱 c제곱. 얘 넘기면 빼기 4 a제곱 b제곱 이렇게. 그러면 얘 합차지. 그래서 a제곱 빼기 c제곱이고 a제곱 더하기 c제곱 이렇게 합차 되겠지. 그리고 얘 빼기 4b제곱 묶어. 그러면 얘는 뭐야? 4b제곱 묶으니까 a제곱 더하기 c제곱 이렇게 돼. 0. 얘 공통인수 나왔지? 이렇게. 그러면 공통인수니까 a제곱 더하기 c제곱 묶어버리면 a제곱 빼기 c제곱 마이너스 4b제곱 이렇게 는 0. 이렇게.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러면 얘는 0이 나올 수 없지. 길이니까. 그러면 얘가 0이네. 맞나요? 그러면 얘가 0이라는 거는 얘가 0이라는 건 a제곱은 뭐야? c제곱 더하기 4b제곱이잖아. 4b제곱은 정확히 얼마야? 2b제곱이지. 2b의 전체 제곱이랑 같은. 그럼 얘 보면 뭐야? 피타고라스 아니야. 피타고라스니까 어떤 모양이야? 제일 긴 변 얘가 a고 얘가 c고 얘가 2b라고 하면 되지. 이렇게. 됐습니까? 여기까지? 하나 찾았지 이제. 이거 지워도 돼 이제. 그리고 이제 찾아. 조건 찾으면 되지 이제. 다음에 기역. 기역 지금 뭐 찾은 거는 a제곱 c제곱 플러스 4b제곱이니까 우리가 찾은 건 이거야 지금. 이게 a고 이게 c고 이게 2b 이렇게 직각삼각형 나왔다는 거지.
그러면 기역은 A하고 B 더하기 C가 5래. 5. 그러면 BC는 6이네. 이렇게. 야, A가 5야. 5. A가 5. A가 5고, 그리고 BC의 곱이 6이네. C의 곱이 6이네. 그러면 해봐. A가 5니까 결국 4B 제곱 플러스 C 제곱은 얼마? 25지. 지금. 됐나요, 여기까지? 돼? 오씨. 그리고 B 더하기 C가 5잖아. 지금. 그러면 C는 5-B지. 그냥 여기다 집어넣어, 그냥. 결국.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래서 얘는 4B 제곱. 얘는 25에 마이너스 10B 플러스 B제곱은 25. 그래서 없어지네. 그래서 5B제곱은 빼기 10B는 0. 그래서 B하고 5B를 묶으면 B 마이너스 2는 0. 그래서 B는 뭐가 돼야 돼? 2가 돼야지. B가 2니까 C는 3이 되잖아. 그래서 6 맞네. 기역 정답. 됐나요, 여기까지? 돼? 그냥 대입해서 정리하면 되지. 다음 니은 할게. 니은은 A-2B는 C다. 그럼 A는 결국 뭐야? 2B 더하기 C지. 얘는 당연한 거지. 삼각형이 되기 위한 거는 제일 짧은 두 변은 긴 변보다 크다. 그래서 니은 정답이야. 다음 디귿. 디귿은 A 더하기 2B는 C제곱 이렇게 됐어. 현재. 네? 됐지, 여기까지. 근데 뭐 하려는 거야 이거? A 더하기 2B는 C제곱보다 작냐 이거야. 그러면 한번 볼까? 얘 넘겨보자. 이렇게. 얘 넘겨보면 A제곱 마이너스 4B제곱은 C제곱이야 지금. 그래서 A 마이너스 2B, A 플러스 2B 이렇게 되겠지. 이게 C제곱이다 이거야 지금. 됐습니까? 그러면 여기다 집어넣어. C제곱이 얘니까 여기는 A 플러스 2B, A 마이너스 2B니까 이거 약분해도 되지. 이렇게 약분하면 1은 A 마이너스 2B 이렇게 되지. 근데 얘가 1보다 큰지 작은지 알 수 있어? 모르지. 됐습니까? 알 수 없는 거잖아 지금 현재. 얘가 만약에 7이야. 얘가 근데 이 값이 얼마? 8이 나올 수도 있잖아. 아니 8이 나오는 게 아니라 1보다 뭐 예를 들어서 7.5가 나올 수도 있고 음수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지. 알 수 없는 거잖아. 됐나요? 여기까지?
얘가 1보다 크다는 보장은 없잖아, 항상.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얘가 2분의 1이 나올 수도 있어. 음수 꼭 음수. 근데 음수는 나올 수 없어. 왜? 지금 기본 제일 긴 변 A는 2B보다 크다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A-2B는 0보다 큰 거지 1보다 큰 건 아니라고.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래서 알 수 없어, 얘는. 1보다 큰 건. 오케이? 그래서 틀렸어. 그리고 이제 복소수 16번 하나 나왔어. 이제 복소수 16번만 가자. 네. 네. 네, 복소수 16번. 얘는 지금 뭐야? Z가 16번 보자, 복소수. Z가 A제곱 플러스 3A 플러스 I 마이너스 4야. 근데 제곱해서 음의 실수가 된다. 무슨 말이야? Z는 BI 꼴이니까 실수부가 0이면 되지. 맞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얘 정리해야 되잖아. A제곱 AI 마이너스 3A 플러스 I 마이너스 4. 그러면 실수부 A제곱 마이너스 3A 빼기 4 하고 더하기 A 플러스 1i잖아. 그러면 얘가 0이고 얘는 0이 될 수 없지. 돼? 그러면 얘는 A 마이너스 4고 A 더하기 1이니까 얘는 0이면 A는 4가 되지. 얘는 0이 될 수 없으니까 얘는 0이 될 수 없어. 그러면 A는 4야. 돼? 그러면 A 4 집어넣어서 정리하면 답 나오겠네. 오케이? 이거 너희들이 정리해.